네, 비치 발리볼이라고 하면 흔히 뜨거운 태양 아래 해변의 하얀 모래사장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지난해부터 대구의 명물로 등장한 세계 여자 비치 발리볼 대회가 올해는 도심 한가운데 동성로에서 개막했습니다. 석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내려쬐는 강렬한 태양과 모래사장. 하지만 이 풍경은 해변이 아닌 대구 도심 한가운데 동성로입니다. 지난해 내륙 최초에서 열린 데 이어 올해는 도심 한가운데 야간 경기라는 또 하나의 신기원을 엽니다.
대구에서 두 번째 비치발리볼이 지금 열리고 있는데 어, 작년에는 사실은 되게 뜨거운 태양 아래서 시합을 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야간에 한다는 게 특징이 있고요. 어, 선수들하고 미팅을 해봐도 되게 야간에 하는 경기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올림픽 정식 종목이기도 한 비치발리볼. 이번 대회에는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함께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도 두 팀이 참가해 정상의 기량을 경험하는 소중한 기회를 얻었습니다.
좀 많은 경험을 될 것 같아요. 지금 선수들이 기량들이 다 좋은 선수들이라서 저희가 리우 올림픽은 못 갔지만 이걸 토대로 해서 올림픽을 또 한번 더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하며 갈수록 대구를 대표하는 스포츠 이벤트로 자리 잡아가는 대구 세계 여자 비치발리볼 대회. 오늘 개막한 이번 대회는 오는 일요일까지 삼 일간 대구 동성로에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축제로 펼쳐집니다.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